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위해 어떤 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준비하고 계십니까? 노후자금을 영순위로 두고 준비하신다는 분들이 제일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앞서 챙겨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생 이막을 위해 노후자금보다 더 급하게 갖추어야 하는 것에 대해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인생 이막, 인생 후반전을 위해 가장 먼저 챙겨야 하는 것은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왜 노후자금보다 감사하는 마음부터 챙겨야 하는지 중요한 이유 세 가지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제일 중요한 이유 첫 번째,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인생 이막 새 출발을 한다면서 계속 미움과 원한, 증오, 복수심, 또 남에게서 받은 상처를 그대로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안고 이를 갈면서 살면 시원하고 통쾌한 복수는커녕 내 자신만 지옥에 살게 됩니다. 복수의 날은 영영 오지 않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신기하게도 미움이나 원한 그리고 복수심도 자연스럽게 눈 녹듯 녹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긍정적인 생각이 싹 트고 성장하면서 부정적인 생각이 내 마음에 자리 잡을 틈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밀려나는 거예요. 인생 후반전에는 무엇보다 마음이 평화로워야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십시오. 천국에서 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깟 복수니 증오니 이런 게 모두 부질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 그리고 그놈의 연놈들 내가 아니더라도 다 천벌받게 되어 있습니다. 언젠간 말이죠. 그러니 마음 편하게 갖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제일 중요한 이유 두 번째, 성공의 기회가 더 찾아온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목적의식과 성취의 동기도 강해집니다. 의식적으로 감사를 실천하는 사람이 더 성공적으로 목표를 달성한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물론 감사하는 마음을 갖거나 이를 표현하는 것만으로 우리가 안고 있는 문제나 어려움을 직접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감사가 습관이 될 때 역경 상황에서 심리적으로 보다 잘 대처할 확률이 증가하고 평상심을 잃지 않아 집중력을 발휘해서 성공 기회도 더 많이 갖게 된다는 겁니다. 성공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돈도 따라오게 됩니다. 돈은 쫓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일을 하면 그 결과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인생 이막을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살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먼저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제일 중요한 이유 세 번째, 심장이 편해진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입니다. 이 만병의 근원을 뿌리부터 제거하는 효과 만점인 방법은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겁니다. 감사해야 하는 습관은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심장의 건강을 회복시켜줍니다. 만사에 감사하면 기분도 좋아질 뿐만 아니라 자신의 인생이 축복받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 잠도 더 잘 자고 피로감도 덜 느끼고 유익한 호르몬이 분비되어 몸속에 염증이 생기는 것도 막아줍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효과 만점인 감사하는 마음은 어떻게 갖고 또 크게 키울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 당연하다는 생각을 버리고 고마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내분이 몇십 년을 함께 살아주니까 당연하게 생각되시죠? 남편분이 매일 나가 그냥 일하니까 당연하게 생각하시죠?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세 번째, 감사의 표현을 구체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매일매일 잠들기 전에 감사일기를 써보기 바랍니다. 쓸 곳이 마땅치 않으십니까? 그러면은 카페가 개설된 첫 해부터 내리 삼 년 동안 네이버 대표 카페로 선정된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오셔서 감사일기를 쓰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여럿이 함께 감사해하면 그 에너지가 널리 널리 퍼지죠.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십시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평안을 얻고 성공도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는 마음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생 이막이 바뀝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